나는 좋은 보호자일까? 스트레스를 받고 있진 않을까? 영양 상태는 괜찮을까? 동물을 키운다면 누구나 하는 고민. 반려동물 모발검사 키트를 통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반려동물의 털로 스트레스 정보를 분석하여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건강검진 키트. 코애니는 동물 전문 헬스케어 기업으로 맞춤 진단 and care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보호자가 주치의가 되는 반려동물 모발검사 키트. 최고의 치료는 예방입니다. Joyful Pet Life. 코애니.